안녕하세요. 물리치료사 출신 필라테스 강사 김종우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동작은 up stretch라는 동작인데요. 이 up stretch라는 동작은 우리가 앞전에 했던 quadruped 그리고 leg pull front라는 동작과 연관시켜서 조금 더 고난이도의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푸시업 plank 자세에서 우리 몸을 분절시키는 동작, 그리고 복부, 그리고 다리뿐만 아니라 몸통 근육을 Stretching하는 이 모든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 동작인데요. 이러한 동작을 따라 하시면서 우리 몸통 근육을 Stretching할 수 있는 그러한 up stretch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에 우리 했던 quadruped 그리고 leg pull front라는 동작과 연결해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기본적으로 푸시업 plank 뿐만 아니라 내 척추의 움직임, 그리고 함스트링을 길게 혹은 우리 종아리 근육들을 길게 늘릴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포함하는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척추의 움직임을 만드는 건데, 이러한 것들은 우리 나중에 설명드릴 롤 down이라는 부분과 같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지금 먼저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롤 down이라는 동작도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몸을 움직이실 때 우리가 몸을 일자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은 분절분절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머리부터 천천히 내려가시고 내 척추들이 하나씩 하나씩 굽어지면서 내 몸을 둥글게 만들 수 있는 이러한 능력들이 필요한데요. 이러한 능력은 우리 척추가 하나가 아니라 26개의 뼈로 구성되어서 실제로 걔네가 각각 분절을 하기 때문에 힘의 분산을 일으키는 그러한 것들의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이 up stretch라는 동작은 그러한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동작을 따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 말씀드린 대로 이 동작은 푸시업 plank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quadruped를 충분히 연습하시고, 그리고 leg pull front라는 동작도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푸시업 plank에서 자세를 취하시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분절 운동을 하실 거예요. 그래서 머리부터 천천히 내 몸을 숙이시면서 그 다음 등, 그 다음 허리, 그러면서 뒤로 쭉 길게 내 몸을 지탱하는 모습들을 보이실 거고요. 이때 최대한 내 몸이 골반을 6시 반 오리 엉덩이를 해주시면서 최대한 내 뒤쪽 근육들이 Stretching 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. 그리고 돌아오실 때는 골반부터 시작을 해서 내 몸을 천천히 하나씩 다시 푸시업 plank 자세로 돌아가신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동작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번만 해도 힘든데 총 5회 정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천히 머리부터 숙여주시면서 내 몸을 둥글게 만드시고 정점에 가서는 천천히 발과 몸통이 다 펴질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다시 돌아가실 때는 골반부터 풀면서 내 몸을 돌려주실 거예요. 이때 하시다 보면 배가 굉장히 많이 쓰이시는 것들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배뿐만 아니라 몸통 전신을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 번 더. 제가 몇 번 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이 보이실 거예요. 그만큼 굉장히 난이도가 높고 우리 몸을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, 반드시 이 동작 전에 quadruped라는 동작 그리고 leg pull front라는 동작을 반드시 숙지를 하시고 따라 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